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전자업계에 이어 조선업계도 기자재, 부품, 구매 분야에서 탈일본에 나섰습니다. 현대중공업은 협력업체들과 함께 일본 의존도가 높은 부품의 대체 리스트를 만들고 변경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또 우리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LNG선의 경우에도 정부 차원에서 일본산 기자재를 대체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정치적 공세에 반하는 한국의 바람은 점점 더 거세져 가고 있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로 구매선의 불확실성이 커지자 조선사들도 일본 부품 기자재 대체를 추진하고 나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현대중공업은 최고 경영진의 지시에 따라 일본의 의존도가 높은 부품, 기자재에 대한 리스트를 작성하고 구매선 다변화를 위한 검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산화를 할 수 있는 분야는 국내 중소, 중견기업의 부품, 기자재를 적극적으로 구매하고 국산 대체가 불가능한 품목은 해외 구매선을 물색할 계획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원청에서 기자재 대체 작업을 하면 국내 기업들에게는 사업 기회가 된다며 부산, 경남 지역에서 직접 할 수 있으면 들어가고 해외 쪽이면 연결을 해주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한국 조선사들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LNG선의 경우는 정부 차원에서 국산으로 대체가 가능한지, 다른 해외 기업을 통해 수입을 할 수 있는지 등을 파악하고 나섰습니다. LNG선 건조에 필요한 LNG 탱크, 펌프, 지핵화기, 컨트롤 시스템, 극저온 유량계 등 27개 주요 항목 중에서 15개 품목은 국산으로 대체가 가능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나머지 12개 품목은 국산은 없지만 미국, 유럽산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기자재에 들어가는 유압밸브나 펌프, 모터 등은 여전히 일본 의존도가 높지만 국산으로 대체가 가능하며 조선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국산화를 높일 필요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라는 위기가 기자재 국산화율을 높이고 조선업 강국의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상 레이첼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